무설탕이네, 무설탕이네? 탄수화물이 팔십이 그램인데 당류는 영이긴 한데 식이섬유가 없잖아. 그럼 이거 전부 당질이 팔십이라고 생각하면 돼.
다이어트 하는데 이거 모른다? 절대 실패합니다. 안녕하세요, 단비키친입니다. 지난주 탄수화물이 왜 살찌는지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탄수화물은 다이어트의 적이란 거는 분명히 알겠는데 적을 제대로 알아야 공략도 제대로 하겠죠. 다이어트 하는데 이거 모른다? 절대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는 탄수화물의 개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넘어갈게요. 탄수화물은 이 그림 하나면 간단하게 이해 가능해요. 탄수화물은 식이섬유, 당질, 당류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당질은 단당류, 이당류, 올리고당류, 다당류 등으로 분류하는데요. 사실 이까진 잘 몰라도 돼요. 우리가 의사도 아니고 논문 쓸 것도 아니고 그냥 건강하게 먹고 살 덜 찌기 위함이니까 간단히 식이섬유와 당질 이 두 핵심만 설명을 드릴게요. 탄수화물에서 식이섬유를 빼면 당질입니다. 이 당질이 바로 순탄수화물입니다. 단비키친 레시피에 참고하시라고 영양성분 예상치를 안내를 드리는데요. 여기서 탄수화물 괄호하고 식이섬유 몇 그램, 순탄수 몇 그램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잖아요. 이 당질을 순탄수화물이라고 표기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란 쉽게 채소를 떠올리시면 돼요. 식이섬유는 사람의 체내에 흡수가 되지 않고 포만감은 상승시켜주고 당질의 흡수는 지연시켜주고 장을 청소해주는 다이어트에서는 빠질 수 없는 정말 좋은 물질입니다. 당질이란 쉽게 설탕을 떠올리시면 되세요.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분비시키고 피 속 혈당까지 높여서 우리를 살찌게 하는 <laughs> 바로 그놈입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우리를 살찌게 만드는 그 주범이 사실은 바로 이 당질인 거예요.
근데 영양성분표를 봤는데 탄수화물에서 식이섬유를 빼면 당질이라고 했는데 왜 당류가 적혀있어요? 아, 복잡해. 식이섬유랑 당질만 알면 된다면서 당류는 갑자기 왜 나오는데요?
당류란 당질을 구성하는 한 물질인데요. 얘는 진짜로 이름을 슈가, 설탕이라고 불러요. 맛이 달고 흡수가 빨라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당질 중에서도 가장 안 좋은 핵심 성분이에요. 영양성분 표기법이 국가별로 다른데요. 우리나라는 식품표기광고법 시행규칙에 따라서 탄수화물과 당류만 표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일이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탄수화물에서 식이섬유를 빼면 순탄수인 당질이 나온다고 했죠. 식이섬유가 없던데요? 그러면 식이섬유를 영으로 두고 계산을 해야 합니다.
어, 무설탕이네, 무설탕이네? 근데 뒤에 보면 탄수화물이 팔십이 그램인데 당류는 영이긴 한데 식이섬유가 없잖아. 그럼 이거 전부 당질이 팔십이라고 생각하면 돼.
표기되어 있는 탄수화물이 모조리 순탄수로 우리 몸에 흡수가 된다는 거예요. 단비키친 이번 주 밀프렙도 식이섬유 풍부하고 당질은 적은 메뉴들로 밀프렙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가벼운 채식 한 끼 두부면 샐러드. 맛있고 가벼운데 포만감 적당해서 저녁 식사로 딱이에요. 잎채소는 물기를 쫙 빼 한입 크기로 잘게 뜯어 준비하세요. 병아리콩은 밤새 불려둡니다. 소스에 들어갈 양파와 마늘은 미리 다져 준비합니다. whole grain 머스타드 소스 만들기. 볼에 whole grain 머스타드 소스 재료, whole grain 머스타드, 올리브유, 다진 양파, 마늘, 알룰로스 모두 넣어 섞고 소스를 만듭니다. 간수를 뺀 두부면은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삼 분 데쳐 물기를 빼줍니다. 밤새 불려둔 병아리콩을 십오 분 이상 삶아줘요. 저는 미리 냉동해둔 병아리콩을 썼어요. 투명하고 깊은 유리병에 병아리콩과 면두부, 소스, 잎채소 순으로 넣어줍니다. 토핑인 아몬드와 건베리는 따로 보관해주세요. 냉장 보관합니다. 먹을 때는 냉장고에서 꺼내 찬기를 없애고 넓은 그릇에 부어서 먹어요. 너무 찬 게 싫으면 잎부터 꺼내요. 일 분 정도 데워서 먹으면 딱 좋았어요. whole grain 머스타드 소스랑 두부면이 잘 어울리고 아몬드와 베리 토핑이 중간중간 포인트를 줘서 심심하지 않고 맛있어요. 매일 먹고 싶은 설탕 없는 고단백 저당 소불고기. 소불고기 다들 좋아하잖아요. 근데 달달한 게 매력인 반찬이라 설탕이 은근 많이 들어가거든요. 설탕 없이 알룰로스 소량과 채소들로 달큰한 맛 내주어서 정말 맛있어요. 매일 먹고 싶은 맛이랍니다. 잡곡밥은 미리 준비하고 양파, 팽이버섯, 양배추, 당근은 먹기 좋은 크기로 준비해주세요. 소스에 들어갈 마늘과 파도 다져서 준비합니다. 불고기 소스 만들기. 볼에 간장, 알룰로스, 다진 마늘, 다진 파, 소주를 넣어 소스를 만듭니다. 소주는 혹시 모를 잡내를 위해 맛술 대신 소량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이건 선택사항입니다. 큰 볼에 불고기용 소고기와 소스를 넣어 삼십 분 이상 재웁니다. 채소도 미리 넣어서 재워도 돼요. 저는 소고기 먼저 재워두고 볶을 때 같이 섞어두었어요.
깊은 팬에 재워둔 소고기와 채소를 부어서 중불에 방치하고 고기를 익힙니다. 너무 자주 뒤적이면 물이 많이 생겨요. 소고기가 익어갈 때쯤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한두 번 골고루 섞어주세요. 소고기가 다 익으면 불을 끈 후 참기름을 두릅니다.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용기에 잡곡밥과 소불고기를 담아 냉장 보관합니다. 먹을 때는 전자레인지 이에서 삼 분 돌려서 먹습니다. 웬만하면 설탕도 감미료도 안 쓰고 만들려고 노력하지만 소불고기는 좀 달달해야 제맛이라 알룰로스 소량 넣어줬는데 오히려 양배추, 팽이버섯, 양파가 더 달달한 맛 내주어서 정말 맛있는데 건강하기까지 하니까 따봉이 절로 나와요.
맛있어. 응, 맛있다.
첨가물 덩어리 커리는 이제 그만! 직접 간단히 만들어 드세요. 닭다리살 코코넛 커리. 여러분, 마트에 파는 시중 커리들 성분 보신 적 있으세요? 밀가루에 설탕에 팜유에 알 수 없는 원재료들까지 완전 첨가물 범벅이에요. 이거 알고부터는 간편 커리는 절대 사 먹지 않고 있어요. 커리 파우더만 있으면 취향대로 커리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보세요. 양파는 채 썰어 준비하고 닭다리살은 뜨거운 물에 데쳐 준비합니다. 큰 볼에 닭다리살, 다진 마늘, 소금, 커리파우더 넣어서 염지해서 삼십 분 이상 재웁니다. 프라이팬에 오일을 두르고 양파를 볶습니다. 양파가 말캉해지면 염지해둔 닭다리살을 껍질면부터 바삭하게 굽습니다. 닭다리살이 다 익으면 코코넛 밀크를 부어 끓이다가 커리파우더와 토마토 퓨레를 넣어줍니다. 맛을 봐가면서 취향대로 가감하고 가람마살라가 있다면 같이 넣어주세요. 다 끓이고 나서는 버터를 넣어 녹인 후 풍미를 입혀 마무리합니다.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용기에 커리를 일 인분씩 소분하고 냉장 보관합니다. 먹을 때는 전자레인지 이에서 삼 분 돌려서 따뜻하게 먹습니다. 코코넛 밀크가 들어가서 이국적인 향의 커리가 완성되었어요. 취향에 따라 밥 혹은 빵에 싸서 먹는데요. 저는 잎채소랑 오트밀 또띠아 같이 곁들여서 먹었는데 정말 맛있어서 순삭했어요.
저걸 보내.
원래는 오트밀 또띠아도 함께 만들어서 구성하려고 했는데 여러 번 실패를 했어요. 촬영이 다 끝난 후에야 제대로 하나 완성되어서 이거 냉동 보관 가능한지 실험해보고 있어서 아직 넣지 않고 있어요. 요거 완성되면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다음 주도 탄수화물에 대한 지식과 맛있는 메뉴로 돌아올게요. 오늘은 뭐 먹지? 고민하며 소중한 시간 낭비 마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매주 밀프렙 메뉴는 단비키친에서 해결하세요. 십이월이 시작되었어요. 국가 필수 건강검진은 모두 받으셨나요? 저는 여기에 다니던 병원 피검사와 시험관 시술까지 있었어서 올 한해 피검사만 수십 번을 했네요. 작년 겨울에 제가 살이 많이 쪄 있었던 건지 식단을 계속해서인지 간호사님께서 허리둘레가 엄청 줄었다면서 살 많이 빼셨어요? 물어보시더라고요. 어쩐지 제가 매일 끼는 반지가 헐렁해졌더라고요. 꾸준히 밀프렙 해놓고 먹었을 뿐인데 잘 유지되고 있는 게 기분 좋았어요. 우리 계속 식단 함께해요.